안녕하세요. 요즘 진짜 새언니들 글이 많이 올라오는데 난 그걸 보면서 와, 세상에 나같이 사는 사람이 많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새언니가 미친 듯이 괴롭히고 가족이 날 믿어주지 않는 시누이는 내 방법을 한 번만 써보기를 바랍니다. 우선 나의 새언니라는 여자는 진짜 칸 영화제 여우주연상 수상할 기세입니다. 상견례하고 결혼하기 전부터 나랑 오빠랑 셋이서 밥을 3번 정도 먹었어요. 근데 그땐 진짜 천사가 강림한 줄 알았습니다. 패밀리 레스토랑 갔는데 스테이크 다 썰어주고 진짜 착한 거입니다. 난 그래서 오빠가 어떻냐는 말에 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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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저 언니랑 결혼 안 하면 오빠랑 절교할 거라고 막 그랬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내가 미친년이죠. 그리고 가족끼리 상견례하고 결혼 날짜가 잡히고 결혼이 확실해지자 그때부터 이 여자는 가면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오빠 없는 자리에서 날 갈구는 건 기본이고 아닌 척 하면서 날 때리고 괴롭히기 일쑤였어요. 식당 같은 데 가면 오빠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아가씨는 학생인데 왜 이렇게 맨날 밥 먹자고 하면 좋다고 쫓아나와요. 공부는 안 해요? 아가씨 그렇게 살다가 뭐 되려고 그래요? 이러고 물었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난 근데 그때 진짜 머리끝까지 빡쳤지만 결혼하면 우리 집에서 1년 정도 살기로 한 걸 알고 있었기에 넌 결혼하면 뒤졌다 이 생각으로 생글생글 웃으면서 억지로 참았습니다. 오죽하면 내가 스트레스 풀러 복싱까지 다녔던 여자입니다. 이 여자는 집에 있는데 커피 끓여서 홀짝홀짝 거리더니 가만히 앉아서 TV 보고 있는 나한테 다가와서 커피를 쏟아 부었습니다. 진짜 이유도 없었고 실수인 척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놀란 표정으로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니까 소파에 흘린 커피만 닦고 갔던 여자입니다. 나 그 화상 흉터 아직도 있어요. 아, 빡쳐. 그리고 나의 복수는 시작되었습니다. 난 우선 절대 엄마, 아빠, 오빠한테 울면서 저 여자가 그런 여자라고 말 안 했습니다. 나도 앞에선 똑같이 웃으면서 최대한 예의 차리고 깍듯하게 대했습니다. 단둘이 남았을 땐 나도 같이 갈구고 절대 안 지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증거를 풀더라도 어른들이 그 여자 말을 믿을 수 없도록 사전에 차단해놨습니다. 난 솔직히 좀 애가 못된 편이라 이런 면에서 좀 치밀하거든요. 그 다음 나의 복수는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개무시하기. 우선 이건 좀 괴롭히는 게 약할 때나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도 사람인데 심하게 괴롭히면 열받아서 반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억지로라도 참고 무시해야 합니다. 우선 단둘이 집에 있으면 나 들으라고 궁시렁거릴 때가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 진짜 쪼매난 게 버릇없다 부터 시작해서 아가씨 청소 좀 할래요? 나 좀 쉬게 이러는 거 그냥 다 씹었어요. 안 들리니 니 혼자 씹으리라 이러고 못 들은 척 합니다. 컴퓨터가 거실에 있는데 일부러 시끄러운 노래 완전 크게 틀어놓고 목소리 묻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TV 보는데 리모컨 뺏는 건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이었고요. 그럼 나도 이에 지지 않고 일어나서 아, 요즘 TV가 재미없다 이러고 TV 주 전원 꺼버리고 내 방으로 냉큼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 화장품 버리기. 내가 남자친구가 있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나 쓰라고 핸드크림을 사줬습니다. 학생 신분에 비싼 건 아니고 몇천 원 하는 거입니다. 그래도 남자친구가 사준 거니까 아껴서 바르고 있었는데 이 여자가 나 없는 사이에 내 방 들어가서 핸드크림을 어머나 세상에 다 써버렸습니다. 아니, 다 써버렸다 해야 되나 이걸? 여튼 못쓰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왜 이래요? 이러니까 내 방에 청소하러 들어갔다가 떨궜는데 그걸 모르고 밟았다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길래 엄마 아빠 있는 앞이라 그냥 억지로 웃으면서 아, 그렇구나. 다음부터 제 방은 제가 청소할게요, 언니. 이러고 그 다음날 엄마 아빠 오빠 일 나가고 새언니는 무슨 친구 만나러 간댔나 뭐하러 간댔을 때 방에 몰래 침투해서 스킨 로션 아이크림을 싹 다 화장실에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스킨통에 물 채워놓고 로션통에 샴푸를 집어 넣어놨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저 여자가 오빠한테 온갖 이간질을 했었나 봅니다. 난 정말 그런 적이 없는데 아가씨가 단둘이 있으면 심부름을 너무 많이 시킨다느니부터 말을 버릇없게 한다 이렇게 말했나 봅니다. 그걸 엄마 아빠한테도 말해서 엄마 아빠는 내가 새언니를 일방적으로 싫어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여자가 그 물과 샴푸를 보고 엄마 아빠한테 또 일렀나 봅니다. 근데 엄마 아빠가 내가 아까 어른들 앞에서는 깍듯이 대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오빠 말도 약간 반신반의 했나 봅니다. 그리고 오빠도 반신반의 했어요. 솔직히 그 짓 할 사람 집에서 나밖에 없는데 그래도 엄마 아빠는 애가 그런 거 아닐 거다. 애가 아무리 좀 못됐어도 그 정도는 아니다 라며 내 편을 들어줬습니다.
솔직히 엄마 아빠가 억지 쓰는 거 내 눈에 보이긴 했어요. 그거 나 말고 누가 하겠습니까? 그래도 일단 엄마 아빠가 내 편 드니까 그 여자가 깨갱해서 꼬리를 내렸습니다. 완전 통쾌했어요. 세 번째, 무심한 한 방을 날리기. 나 이거 진짜 잘하는데 무심한 한 방이 사람이 머리 때려 맞은 것처럼 잠깐 멍하게 만들어줍니다. 집에 있으면 새언니 입에 달고 있는 말이 아가씨 공부 좀 해요. 진짜 뭐 되려고 그래요? 하긴 뭐 공부해도 크게 달라질 건 없겠다. 이러는데 절대 화난 표정 짓거나 똥 씹은 표정 또는 언성을 높이면 안 됩니다. 진짜 무심하게 하던 일 계속하면서 이러고 살다가 언니처럼 되겠죠 뭐 이렇게 말했더니 순간 뻥졌습니다. 그리고 좀 지나서 참나 어이가 없어서 이러고는 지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나 너무 상쾌하고 통쾌했습니다. 10년 묵은 변비가 내려가는 느낌이 이런 걸까요? 그리고 나보고 또 아가씨 방 좀 치워요. 돼지 우리 같아요. 이러길래 아 그래요? 언니 방은 돼지우리 아니라서 좋겠네요. 근데 왜 돼지우리 아닌 깨끗한 방에서 돼지가 한 마리 거기서 살고 있을까? 라고 말했습니다. 또 멍졌습니다. 그리고 난 그 자리를 피했죠. 더 이상 얘기하기 싫어서 말이죠. 또 내가 라면을 좀 맛있게 잘 끓입니다. 파랑 양파랑 고추 같은 거 넣어서 끓여 먹어요 항상. 그래서 그거 다 끓여놓고 손 씻으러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보니까 순간 피가 거꾸로 솟구치는 줄 알았지만 표정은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표정으로 해서 아무 말 없이 아무 기분 나쁜 내색 없이 다가가서 냄비 잡고 싱크대에 그대로 갖다 버렸습니다. 젓가락 들고 어이없다는 표정 짓는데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지가 뺏어 먹은 거니까 뭐 할 말이 있겠어요? 조금이나마 양심은 있었나 봅니다. 네 번째, 녹음하기. 녹음은 내가 저렇게 소소한 복수에서 조금씩 꼬리를 내릴 때쯤에 엄마, 아빠, 오빠한테 풀었습니다. 솔직히 나도 내가 당한 게 있는데 위에서도 말했듯이 나한테 아직도 화상 흉터가 있어요. 엄마 아빠는 새언니가 실수로 엎어서 이런 줄 알고 있고 나도 거기에 대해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나중에 크게 터트릴 생각으로. 그냥 뒤에서 혼자 많이 울고 친구들한테 남자친구한테 말하는 그런 방법밖엔 없었습니다. 그리고 녹음할 때는 내가 반격 안 할 때만 녹음을 했습니다. 그냥 날 잡아놓고 오늘은 녹음하는 날이라고 정해놓고 그날 갈굴 때는 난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녹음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 오빠한테 풀었어요. 그날 집이 뒤집어졌습니다.
우리 엄마 마음이 정말 약합니다. 엄마 울고 아빠와 오빠는 진짜 충격받아서 아무 말도 못했고 새언니 무릎 꿇고 울었습니다. 솔직히 그거 보면서 조금 미안하긴 했어요. 나도 작게나마 복수를 하긴 했으니까. 근데 나 진짜 내 몸에 남아있는 흉터 볼 때마다 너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낳아주신 몸인데 지가 뭔데처럼? 나 뭐 잘못한 것도 없었고 내가 먼저 시비 건 적도 없었는데 당했던 거니까 더 그랬어요. 플러스 더 괴롭힌 거를 말하자면 TV 코드 뽑아놓기. 코드 뽑아놨더니 TV 안 켜진다고 난리를 쳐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빠가 확인했는데 코드가 뽑혀 있었습니다. 아빠가 진짜 처음으로 새언니한테 정색했어요. 코드 뽑혀 있다고 정신 좀 챙기고 살아라고 말이죠. 진짜 나 이런 소소한 거에 희열을 느끼는 여자입니다. 그리고 나한테 전에 수건을 던진 적이 있었습니다. 걸레 말고 수건. 던지면서 아가씨 이걸로 방 좀 닦아요 이랬는데 그게 딱 내 머리 위에 걸쳐졌습니다. 난 앉아 있었고 그 여잔 서 있었어요. 근데 나 그대로 내 방에 딱 들어가서 문 잠그고 5, 6시간 동안 엄마 아빠 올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 와서 그대로 나갔어요. 아까 머리에 던진 수건 올려진 그대로 말이죠. 엄마 아빠가 이거 뭐냐 이러는데 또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마치 여러 번 당해서 괜찮다는 듯이 아, 이거? 아까 언니가 던진 거 이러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 수건 빨래통에 쓱 넣고 컴퓨터를 했습니다. 엄마 아빠 기다리는 동안 화장실 가고 싶어 미치겠고 수건이 얼굴을 가리고 있어서 갑갑해 미치겠고 모든 게 다 미칠 뻔했지만 그때 그 새언니의 당황한 표정, 어쩔 줄 몰라 하던 그 마치 오줌 마려운 강아지 마냥 뻘뻘대던 그 모습, 동영상이라도 찍어 놓을 걸 그랬나 봐요. 여튼 녹음한 거 푼 그 뒤로 우리 집에 거의 한 달간 냉기 돌다가 요즘은 조금씩 분위기 풀리고 있고 나랑 단둘이 있을 때도 절대 그런 짓 안 합니다. 이제 나랑 둘이 있으면 내 눈치 슬슬 보면서 날 피합니다. 좀 불쌍하기도 한데 그래도 난 몸에 상처는 안 냈습니다. 아, 여튼 새언니한테 당하고 있는 세상 모든 시누이들은 이런 방법 한 번쯤 써보는 건 어떨까요? 속수무책으로 당하지 말고 제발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통쾌한 복수하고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리 집인데 우리 가족 눈치 안 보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